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연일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시바이누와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들어 미국 금리 인하 전망에 따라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시장 전체가 급등락을 반복하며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경제지표와 관련된 수치들로 인해 변동성이 나타나는 건 그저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할 뿐 이후 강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우리 시바이누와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좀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시바이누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 주목을 해야 하는 포인트는 바로 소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바이누 소각률이 24시간 기준 12,000% 이상 급증을 하면서 약 1억 1,589만 개 토큰이 영구 소각 처리가 됐고, 동시에 레이어2 블록체인인 시바리움의 누적 거래량이 10억 건을 돌파를 하면서 커뮤니티 내에서 낙관론을 키우고 있는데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최근 시바리움 네트워크의 대규모 업데이트 발표 이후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게이프 측에서 시바이누의 강한 반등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고, 특히나 향후 100조 시바이누가 소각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오고 있는데, 심지어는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에 따르면 100조 시바이누 소각 일정이 이미 잡혀있고 결국에 300조 개에 해당하는 시바이누를 순차적으로 소각하는 일정을 잡아가고 있으며, 물론 아직까지 이에 따른 시세 변화가 크진 않은 상황이지만 이번 일정의 첫 소각이 시작됨과 동시에 엄청난 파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차트를 좀 보실 텐데 시장에서 겁을 주고 있는 것과는 달리 지지라인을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반등의 전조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아무래도 과거 몇 차례 크고 작은 상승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동시에 시장까지 흔들리는 상황에 더해서 시바이누에 대해 매체들이 공포감을 조성하다 보니 일시적 매도 물량에 이은 청산 물량까지 나면서 지지라인 이탈 가능성이 높아졌던 것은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거래량과 함께 확장성 쐐기 패턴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돌파에서 최소 20%가량의 빠른 회복이 가능한 상황이고, 여기서 30% 라인까지 돌파가 나온다면 전 고점까지는 그냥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앞으로도 코인 시장의 일시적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해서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이 오히려 지금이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상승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우리가 이를 또 반대로 생각해본다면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자, 최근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코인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27%가량의 상승이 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세력들은 물론 티 안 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 파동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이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제가 정말 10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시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와 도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요즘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지 절대 안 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난 7월의 경우 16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366%, 누적 수익률은 7550%를 기록을 했고 자, 8월의 경우 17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375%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7740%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셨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에 오면 추가 대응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절대 대가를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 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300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25년 9월 신규 상장 밈코인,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5만원, 10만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뀌만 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착순 100분에 하는 이벤트로 비공개 상장 리스트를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바이낸스의 경우 이렇게 상장 예정 코인들의 리스트를 미리미리 공지를 하곤 하는데 사실 공지가 나오자마자 잡을 새도 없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저 바라보면서 부러만 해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이 상장 종목들을 알 수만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자, 해서 제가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운용사인 블랙록의 신규 상장 예정 리스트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오피셜 트럼프의 경우 단 하루 만에 자그마치 18,000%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바가 있었고 이 다음 종목들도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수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다음 종목들 무려 트럼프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직접 비밀리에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코인들인 만큼 오피셜 트럼프에 버금가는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자, 하지만 너무 많은 유출은 저도 곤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선착순으로 딱 100분에게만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밀문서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234-5857번, 010-6234번에 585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비밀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답답한 시장 속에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셨을 텐데 이 리스트를 통해서 인생이 달라지실 거라 저는 정말 자신하는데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